네, 오늘 4월 26일 오후 9시 40분이고요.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젯밤에 지금 비트코인 상황을 최대한 간단하게 요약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커뮤니티에다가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1일 전에 올려놨고 94.7K를 돌파하지 못했을 경우 충분히 이제 89.8에서 90.6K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단기 지지를 확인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 단기 지지는 91.4에서 6, 그 다음에 92.6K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이제 94.7K를 돌파했을 경우에는 99.1까지 상승 슈팅이 단기간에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하라고. 그리고 이렇게 추세가 한쪽으로 강할 때에는 생각보다 우리가 기다렸던 것만큼 많이 눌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막 한 10,000불 올랐으니까 5,000불 빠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게 단기간에 올랐잖아요. 거의 10K 넘게. 근데 이런 경우에는 추세가 강한 만큼 생각보다 많이 안 눌리고 상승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 꼭 참고하셔가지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제가 비트코인을 좀 세분화 시켜봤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일단 94.7K는 94.7K는 무조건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있을 당시에 86.2K랑 91.4K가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죠. 이 부분이. 근데 이번에는 여기 다 돌파했잖아요. 그러니까 다음은 이제 94.7K다. 왜 94.7K냐면요. 제가 오랜만에 좀 크게 봤어요. 자, 상승이 여기서 마무리 지고 이렇게 하락이 나왔죠. 그럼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 그 비율을 한번 피보나치로 봤는데요. 어떻게 나오냐면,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0.618이라는 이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가장 중요하다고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가, 일단 여기서부터 나온 하락에 대한 되돌림 0.618 구간임과 동시에 여기 하얀 색깔 보이시죠? 이 저항 추세선. 저항 추세선 여기, 여기, 그다음에 여기 지금 계속 막고 있어요. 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시면은 제가 막 일부러 찾으려고 노력한 건 아니고 이걸 이제 주봉으로 보시면은 지금 고점, 그러니까 2021년 고점 두 번을 터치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장대로 돌파해줬다가 계속 꼬리로 지지해주는 모습을 확인하고 또 이번에 뚫릴 때도 장대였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그 구간에 지금 맞닿아 있는 거예요. 지금 94.7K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 캔들 있죠. 이 캔들. 이 캔들이 이제 트럼프가 아, 여러분들 이제 저 관세 때릴 겁니다 하면서 얘기하면서 하락이 나왔던 그 시점이에요. 그 하락 시작과도 맞물리는 구간이 지금 현재 구간이에요. 그냥 이건 누가 봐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제가 주봉에서 믹스마스터를 잘 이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일단 이 보조지표에서 지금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됐을 때 그 경우 상승했었죠. 이때 경우도 보시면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때의 경우도 상승했고, 그 다음에 이때의 경우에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때의 경우에도 상승이 나왔고요. 근데 지금 이제 딱 중요한 이 추세와 그 다음에 이 보조지표의 골든크로스 직전의 상황과 그다음에 또 제가 여러 번 말했던 여기 이 저항 추세선의 추세와도 맞닿아 있고, 그다음에 비트코인 이 하락 되돌림의 0.618 구간에도 맞물려 있고, 그러니까 모든 우주의 기운이 다 94.7K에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핵심이라고 얘기하고 말씀드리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94.7K는 계속 강조드립니다. 나 진짜 모르겠다. 나 비트코인 진짜 모르겠다 하시면은 뭐 내가 알트를 하시든 비트를 하시든 어떤 종목을 투자하시던 비트코인이 94.7K를 돌파한다. 그럼 그냥 뭐 알트코인을 사시든 뭐 이더리움을 사시든 그냥 다 사시면 될 것 같아요. 94.7K. 아니, 이러한 근거를 가지고도 안 사시면은 사실 살 데가 없어요. 94.7K 돌파했는데도 못 사면은 그거는 저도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의 밑에서 주우려고 하시는지도 모르겠고, 제가 방송할 때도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저항을 돌파했을 때 사거나 지지에 맞닿아 있을 때 사라고, 그때가 가장 좋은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현재가 지금 딱 전자의 입장이에요. 돌파해야 하는 그 저항들을 돌파했으면 그때 사는 게 정답이다. 그게 지금 94.7이고, 94.7K를 돌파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제가 이것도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아까도 제가 여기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죠. 근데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 위에서 마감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강한 지지는 현재 89.4에서 92.6K 좀 큰 폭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평선을 보시면 이 빨강색, 잠시만요. 이게 좀 안 보일 수 있는데, 자, 이 빨강색 이평선과 이 초록색 이평선이 있어요. 이 초록색은 62평이고 그 다음에 빨강색은 52평입니다.
이거 지금 현재 가격 위치에 있는 게 62.7K고 62평은 85K입니다. 엄청나게 큰 이격이 있는 거예요. 되게 뭐 큰 이평 차이도 아닌데 거의 7K, 7, 8K 이상 차이 나는 거 보면은 이격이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결국에는 좁혀지기 마련이에요. 좁혀지기 마련인데 그거를 기간 조정으로 주고 하냐 아니면은 가격 조정을 주고 하냐 이 차이일 뿐인데, 이제 기간 조정이라고 하면은 그냥 말 그대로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이 이평선의 이격을 평균을 맞춰주는 거예요. 이평선의 평균을. 가격 조정을, 아니 그 기간 조정을 하면서. 근데 이제 가격 조정을 준다 하면은 얘가 갑자기 캔들이 빡 떨어지죠. 그럼 이평도 확 꺾이거든요. 그러면서 이격을 맞춰주는지 이제 그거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 방향성이 다시 넘어가서 말씀드리면, 그래서 저는 이 이격에 줄여주는 움직임이 필수적으로 필요해 보인다. 상승도 당연히 좋지만 무조건 막 상승한다고만 해가지고 이평이 막 여기까지 벌어졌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좁혀주러 오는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전 여기서는 어쨌든 급하게 올렸잖아요. 여기서 단기간에 4월달 이 한 달 동안 20K라는 수치를 올렸는데 가면 좋겠죠. 가면 좋겠지만 저로서는 현재 약간 이런 식의 횡보가 좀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 매물대도 비어있고 여기서 매물대를 만들어줬던 그 시간처럼 이 구간도 매물대를 만들어주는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봐요. 얘가 안 올라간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한, 뭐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대로 94.7K를 돌파하면 그냥 사시면 돼요. 뭐 알트가 됐든 비트가 됐든 그냥 사면 됩니다. 대신 일봉 마감을 기준으로 했을 때예요. 하지만 이 위에서 일봉 마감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이 시나리오도 배제해서는 안 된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하는 말이 이해가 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로 말씀을 해주시고, 이해가 된다 하시면은 좀 이렇게 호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딱 그 정도예요. 온 우주의 요약을 하자면 온 우주의 기운이 94.7K에 다 있다. 그 다음에 94.7K를 돌파하지 못하면은 횡보 하락하면서 이격을 좁혀줄 필요가 있는 것 같고, 그 기간 조정이나 뭐 가격 조정을 해도 이 87에서 94K 횡보가 보인다. 그리고 지금 이 피보나치 구간은 어떻게 나온 거냐면요. 일단 첫 번째로 이 피보나치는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 그 다음에 얘를 지우고, 그럼 저는 어찌 보면은 여기가 지금 현재 이 상승에 대한 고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를 피보나치를 통해서 클릭을 해보면은 보통은 추세가 강할 때는 여기까지만 눌려요. 이 구간까지. 여기까지 눌리는데 그래도 이 0.382 지금 여기 구간 지금 이렇게 여기 중요해 보이죠? 이렇게 맞고 떨어지면 진짜 이쁜 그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딱 떨어질 때 이 62평도 올라오는 그림이 보일 거고 52평은 떨어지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120평은 이렇게 가면서 점점 이격이 좁혀지면서 모이면서 일정 구간을 딱 여기 뚫었을 때 다시 이평선이 정배열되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그림을 보고 있어요. 일단 비트코인은 관점은 이렇게 고요. 댓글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